신명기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통치하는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하나님 나라의 법을 모세가 전하는 내용이에요. 근데 우리가 조항조항들을 지금 계속 보지만요. 너희들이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먼저 해야 될 게 너희들이 우상을 다 타파하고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되지만 하나님을 섬긴 후에 너희 이웃에게는 어떠한 관계 속에서 어떠한 규례와 어떠한 법조항으로 살아야 되는지 그것을 자세하게 말씀해 주세요. 특히 이십사 장에서는요. 연약한 자, 그리고 가난한 자, 소외된 자, 어느 누구도 돌보지 않는 정말 돌봄이 필요한 자들, 그들을 위한 조항조항들을요 자세하게 말씀해 주세요. 그 가운데서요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은요. 남편과 아내가 결혼을 해서 살아요. 그런데 어떠한 이유 때문인지 모르는데요. 이혼하게 됐을 때, 그리고 또 이혼 후에 재혼을 하게 됐을 때 그러한 말씀을 오늘 들려주세요. 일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수치되는 일, 이 수치되는 일을 순간 음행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요. 음행은요, 돌로 쳐서 죽여야 되는 그러한 사형법이 해당이 되지 이것을 그냥 이혼하라고 말씀하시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이 결혼 관계에 대해서는요, 이런 거는 하나님께서 용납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남편과 아내, 이 결혼 제도를 세우신 하나님의 처음 그 의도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서 왜 남편과 아내를 아담 하나에 하와 한 명을 만드셨는지, 그리고 왜 하와를 아담의 돕는 배필로 만드셨는지, 그 의중과 근본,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한다면 조금 마음에 안 든다고 아내를 버려? 또 조금 마음에 안 든다고 이혼을 해? 이런 거는 하나님께서 용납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신 다음에 아담을 만드시고 하와를 이끌어 아담에게 데리고 가시며 말씀하신 내용이요. 남자가 부모를 떠나. 지금 아담은 부모가 없어요. 하나님이 전부예요. 그런데 이제 대대로 자녀들이 만들어졌을 때 이 결혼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고 싶은 거예요.
남자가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하나가 된다는 말이에요. 이거를 에베소서에서 바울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남편과 아내의 이 관계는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로서 이 모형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교회가 한 몸으로 하나를 이루는 것처럼 남편과 아내는 그렇게 하나라는 것을 말씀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지금 모세는 이혼을 하라는 거예요. 이혼 증서를. 아니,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이라고, 그리스도와 교회가 하나인 것처럼 너희들은 떨어질 수 없는 관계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왜 모세는 이혼 증서를 줘서 아내를 내어버리라고, 내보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나? 그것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질문에 마태복음 십구 장 칠 절로 구 절까지 대답하시는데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여짜오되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하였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왜 모세가 이혼 증서를 주라고 했다는 거예요? 왜 수치되는 일이 그에게 있음을 발견하고 기뻐하지 아니하면 왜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집에서 내보내라는 거예요? 이 남편들이요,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 이 연약한 아내도 온 마음으로 사랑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아내가 돕는 배필이라고 했지만요, 이 돕는 배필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어요. 이 아내가 남편보다 더욱 우월하고 월등해서 이 부족한 남편을 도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신앙인으로 세워주는 일을 아내가 해야 되는 일이 맞아요. 하지만 이 아내가 또 그 정도 수준이 안 돼서 연약해서 돕는 배필이 아니고 내 손이 늘 도와줘야 될 그러한 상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요, 그를 돕는 배필이라고 하셨어요. 왜 그러실까요? 나를 도와주는 게 하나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남편에게 아내는 돕는 배필이라는 거예요. 왜요? 연약한 아내를, 질그릇과 같은, 깨어질 것 같은 연약한 아내를 도와주고 사랑해주면서 결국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장 빨리 알게 하는 대상이 또 아내가 되는 거예요. 남편과 아내를 하나님께서 세우셨잖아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아담을 세우셨어요.
그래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하나님을 닮은 아들로 세우셨다니까요. 그래서 아내가 없어도요, 이 아내가 부족해도, 이 아내가 연약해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충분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요, 그리스도의 모형으로 아담을 만드셔야 됐기 때문에 이 땅에 본을 보임으로써, 모형을 보임으로써 그리스도와 교회와 그리스도와 성도라는 이 관계가 얼마나 돈독한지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남편과 아내를 세우신 거예요. 때로는 아내가 남편을 돕는 그러한 지혜로 모든 환경으로 출중해서 남편을 도울 수도 있지만요, 너무 연약해서 아무것도 도울 수 없는 처지에 있기 때문에 이 남편이 더욱 빨리 하나님 앞에서 순종만 한다면 그리스도의 형상을 가장 빨리 닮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구라는 거예요? 남편의 자리라는 거예요. 남편의 자리. 그렇기 때문에 이 둘은요, 그냥 하나님께서 처음 만나서 결혼이라는 제도 속에 묶어주셨다면 이것은요, 사람이 인위적으로 떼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그 근본 중심의 마음을 모르는 이 남자와 여자들은요, 조금만 불편하면, 특히 남아 선호 사상으로 이 사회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여자가 조금만 마음에 안 들어도, 조금만 수치스러워도 정말 누구 말에 의하면 밥을 태우거나 뭐 표정이 안 좋거나 인상이 말, 말투가 기분 나빠도 너 그냥 이혼 증서 써줄 테니까 너 나가, 이렇게 쫓아낼 수밖에 없는. 근데 그 전에 왜 이혼 증서를 쓰라 그러냐면요, 이혼 증서를 쓰지도 않고 그냥 여자를 쫓아내는 시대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럴 때 최소한 이 여자, 약한 여자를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다시 재혼이라도 하고 자기가 생존권이 보장될 수 있으니 이혼 증서를 써서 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통치 안에 있다면 연약한 아내를 사랑하고 도와가면서 가장 먼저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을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인데도 불구하고 그 환경을 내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잊어버린 채 그냥 불평만 하고, 왜 저 여자는 저 모양이야? 그냥 모든 것이 불평이라서 자기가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쫓아내는데, 쫓아낼 때에 저 여자의 생계 보장을 해주라고, 그래서 이혼 증서를 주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를 버리라고 허락한 거, 허용한 것뿐이지, 예수님도 말씀하시잖아요. 본래는 그게 아니야. 그런데 만약에 음행한 이유라면, 결혼을 했는데 결혼한 다음에 또 음행을 했어. 이것은 용납을 못하는 거야. 그거는 누구도 용납 못해요. 하나님도 성도들이 변심을 해서 우상을 섬기면 그걸 하나님도 용납을 못하시잖아요.
그럴 때 그 마음을 너무 잘 이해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래, 음행한 이유라면 너가 버려도 돼. 하지만 주님께서 뭘 또 말씀하세요? 호세아서를 통해서 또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뭐라 그래요? 받을 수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 용서하시고 다 녹이시고 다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바울도요, 이혼하고 또 재혼하는 이 모든 일들 가운데서요, 너희가 결혼했을 때 고린도전서 칠 장 십사 절을 보니까요, 믿지 않은 남편이 믿지 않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될 수도 있고, 처음부터 누가 믿음이 그렇게 출중해요. 신앙이 중요하지 않고 그냥 교회만 다니면 되는 줄 알고 결혼했는데 정말 믿음이 안 좋아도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아니, 이렇게 믿음 안 좋은 남편이면, 이렇게 믿음 안 좋은 아내면 내가 같이 살 수 없어. 나 이런 여자하고 이런 남자하고 나는 같이 못 살아. 이래서 이혼을 할 수 있지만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너 쪽에서 먼저 이혼하자는 말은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믿지 않는 남편이 아내 때문에 거룩하게 될 수 있고 또 믿지 않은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너희가 나 저 남편하고 못 살아, 나 저 아내하고 못 살아, 그래서 이혼한다면 아니 어떻게 자녀들이 거룩해질 수 있겠냐. 거룩해질 기회를 아이들에게도 뺏어간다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혹시 믿지 않는 남편, 연약한 믿음 없는 연약한 아내가 있을지라도 너희는 이혼하지 말고 살아. 그렇다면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믿음이 연약한 사람, 너무 차이가 나는 사람하고 살려면 얼마나 그것이 어렵고 힘든 고통의 시간이겠어요. 누군가는 참아야 되는 거예요. 믿음 없는 사람도 사실 참는 거고요. 믿음 있는 사람은 자기 성질대로 못하니까 또 참는 거예요. 그럴 때에 어떠한 결과물을 기대할 수 있냐면요, 자녀가 거룩해진다는 거예요. 무엇을 보고서요? 그 한쪽 믿음 있는 사람의 참고 애씀의 그 모습을 보면서 자녀가 거룩해진다는 거예요. 만약에 너희가 성질대로 이혼한다면 너희 자녀도 똑같이 깨끗하여지지 못해. 그러나 너희가 견디며 참고 용납하며 용서하고 산다면 이제 그 자녀도 거룩하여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혹시나 믿음 없어도 내가 품고 살려고 하는데 이 남편이, 이 아내가 갈리거든 내가 이혼을 하고 싶다 그렇다면 형제나 자매, 남편과 아내들 이런 일에 구애받지 마. 왜냐하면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부르셨기 때문에 매일 싸움하면서 그렇게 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왜요? 시간은 정해진 시간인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환경 가운데 그것을 또 거부하고 사는 사람, 거부하고 튕겨쳐 나가는 사람이 있다면 그 일에 그냥 너희들은 구애받지 말고 화평 가운데서 너희들의 본분 잘 수행하며 살아. 그렇지만, 그렇지만 아내 된 자여, 내가 남편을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내가 아내를 구원할지 어찌 알 수 있겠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내가 조금 마음에 맞지 않는다고 해도, 남편이 조금 믿음이 없다고 해도 너희들은 참고 견디고 살라는 거예요. 이혼하지 말라는 거예요. 인간의 완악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모세가 이혼증서 줘서 내보내 그렇게 말하지만 원래는 그게 아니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어떠한 일 때문에 내가 이 사람을 참고 살 수가 없어. 그러면 어, 같이 살 수가 없어서 이혼합니다. 그러면 이 여자는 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나가서 살 때에 그 여자는 그의 집에서 나가서 또 다른 사람의 아내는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해서 또 이혼 증서를 썼다 그래봐요. 마음에 안 들어서 미워서 이혼 증서를 줘서 내쫓거나, 아니면 두 번째 남편하고 재혼을 했는데 그 남편이 죽었다고 하자. 그렇다 해서 첫 번째 남편한테 돌아와서 살아? 그러지는 말라는 거예요. 그러지는 말라는 거예요. 사 절 같이 읽습니다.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아니, 그냥 한 여자고 한 남자가 그냥 살다가 이 마음의 갈등, 환경, 같이 살고 헤어지고 또 같이 사는 게 이게 뭐 그렇게 큰 일이라고요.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시냐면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거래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업으로 주시는 그 땅을 범죄하게 한다는 거예요. 아니, 이 한 여자와 이 한 남자의 이, 이 마음의 갈등, 환경, 같이 살고 헤어지고 또 같이 사는 게 이게 뭐 그렇게 큰 일이라고요. 그런데요, 이 작은 일에서부터요, 미움이 시작된다는, 다시 데려와서 살아도요, 사람의 역량은 호세아 정도 되지 않고서는요, 받아줄 수가 없는 거예요. 누구를 용서해 준다? 이것이 불가능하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럼 결국 그 아내를 데려가서 살면 또 미움이 또 불일 듯 올라오면 그것이 또 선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 자체가 하나님 앞에 가증하라는 거예요. 너가 왜 데려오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증하다고 얘기할 때는요, 하나님과 상관없을 때에 자기의 정욕만을 위해서, 자기만을 위해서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가증하다고 얘기를 하세요. 결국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일이 아니면요, 순간적으로는 뭔가 뭐 선한 일을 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그것으로 악이 자행된다는 것. 그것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고 그 땅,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어떤 의미를 갖고 살아야 돼요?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돼요? 구원받은 것에 감사해서 살아야 되는데 구원받은 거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오직 육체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전부로 생각하면서 산다면 너는 그 자체, 그 땅을 이미 벌써 더럽게 하는 자라는 거예요. 남편과 아내가 이 관계가 온전해지면요, 자녀들도 그 안에서 바르게 자라나요. 말씀 안에서 잘 양육되고 교훈이 돼요. 그러면 이 선한 영향력이 바깥으로 선하게 흘러나갈 수 있어. 그러면 결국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로서 이스라엘 나라가 온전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부부관계가 깨어지잖아요. 그러면 그것이 가증한 것이 되고 그 안에서 자라나는 자녀들도요, 거룩할 수가 없고요. 그 거룩하지 않은 애들이 나아가서 행하는 모든 모습도요, 악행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업으로 주시는 땅, 가나안 땅은 어디예요? 그냥 보이는 땅이에요? 아니에요. 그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기로 약속하신 땅, 그곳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땅이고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땅이에요. 결국 그곳이 보이는 땅이지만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땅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보이는 가나안 땅이 더럽힘 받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약속한 그 영의 나라가 더럽힘을 받기 때문에 너희들은 죄를 멈추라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요, 결혼을 해서 아내를 맞이했을 때는요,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 지난번에 신명기 이십 장 칠 절을 보니까요, 그때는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결혼하지 못해가지고 어, 내가 전쟁에 나가면 내가 혹시 죽으면 어떻게 하지? 내가 죽고 나서 저 여자를 딴 남자가 데리고 가겠네? 그렇게 걱정하는 사람, 이때 이십 장에서 말씀하실 때는요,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텐데 그 승리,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거기에 마음이 빼앗겨 있으면 군인으로 나갈 자격이 없어. 그러니까 너는 빠져. 그래서 그 포커스가 그때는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걸로 뺐다면 오늘 말씀은요, 결혼해서 아내를 맞이했을 때 가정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가정이 군대에 나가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 중요하냐면요, 전쟁은 왜 일어나지요? 전쟁은요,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전쟁은 있을 수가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간 것도 하나님께서 가나안 백성들의 죄악이 관영했기 때문에 진멸하라고 허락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만 바라보면 가나안 땅에서의 모든 전쟁은요, 백승, 백전백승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 여호와께 있어요.
그때 전쟁에 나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뭐라면요, 공동체, 하나님의 백성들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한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렇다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들을 양육하고 그들을 교훈으로 훈계해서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승리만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떤 전쟁을 허락하셨다? 왜 허락하셨겠어요? 죄를 진멸하라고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쟁에 한 사람이 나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정말 온전하게 순종함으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는 것을 하나님은 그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셨어요. 그리고 가정이 온전해지고 아내가 남편의 사랑도 못 받고서 이 가정을 계속 이끌어 나간다? 그게 거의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은 남자의 성향, 여자의 성향을 다 그냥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면서 처음에 결혼하고서 일 년 정도는 이 여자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있어요, 남편들에게도. 그러니까 그때 일 년만큼이라도 이 아내를 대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사랑한다면 이 아내는 그 사랑 힘입어 평생을 헌신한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 아내도 그 삼 장, 창세기 삼 장에 나타난 그 저주 때문에 남편을 사모하고 아이들을 양육하지만 그것이 기쁨으로 할 수가 있어요? 없지요. 그때문에 자꾸만 좌절이 되고 낙심이 되고 우울증이 걸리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그 사랑에 힘입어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바라보게 된다면 그 가정을 끝까지 어거하고 보호하고 세워나갈 수 있는 사람은 아내라는 거예요. 근데 그 힘을 누가 처음에 제공해 주라는 거예요? 남편 된 너희들이 제공해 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으면 군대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한가하게 일 년 동안 집에 있으면서 아내를 즐겁게 해주라는 거지요. 그러면서 또 주님께서는 이십사 장 육 절에는요, 이제 가난한 사람들, 그들을 위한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얼마나 없었으면 맷돌의 윗짝을 전당을 잡히겠어요? 돈을 빌려야 되는데 맡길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근데 맷돌은 뭐예요? 위하고 아래가 다 있어야지 갈아서 먹던지 뭐 빻아서 먹던지 하는데 윗짝을 전당으로 잡, 잡아간다는 거예요. 그거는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이 사람들이 최소한 양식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너가 맷돌 윗짝을 가져간다면 이는 그 생명을 전당 잡음과 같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의 생계 유지는 해줄 수 있게 불쌍히 여기라는 거지. 그래서 왜 우리나라도 그런 단어가 있잖아요. 어처구니 있지요. 어처구니. 네, 어처구니가 뭐예요? 이 윗 맷자, 맷돌을 이렇게 젓는 그 나무 막대기에 끼워가지고 돌리는 거잖아. 아무리 맷돌, 아랫 맷돌, 윗, 윗 맷돌 다 있으면 뭐예요? 이 어처구니가 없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듯이 너희가 가난한 자의 전당을 잡을 때에 이 윗 맷돌을 전당 잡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너무 가난해지잖아요. 그럼 사람이 어느 정도 악한 생각을 하냐면요, 그것이 칠 절이에요. 갑자기 칠 절이 왜 나왔나 했더니요, 사람이 너무 없을 때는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인신매매까지 생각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사형에 처하는 거예요. 아무리 없어도 너희 이 지경까지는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당을 잡을 때도 생명까지 전당 잡지는 말라는 말씀하시나요? 칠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유인하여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되면 그 유인한 자를 죽일지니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너무 가난한 상황 가운데 있어도 너희들은 인신매매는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또 그리고 뭘 말씀하시냐면 나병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근데 나병은요, 악성 피부염도 다 이게 포함이 돼요. 이 모든 나병을 왜 갑자기 모세가 얘기를 했냐면요, 많은 사람들이 피부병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나병에 걸렸을 때 그냥 이것을 쉽게 쉽게 생각하지 말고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에게 가르친 대로 너희들은 힘써 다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날마다 깨끗하게 하고 피를 뿌리고 정케하고 또 칠 일간 혼자 있다가 또 깨끗해졌는지 또 제사장에게 보이고. 왜냐하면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미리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해봐. 뭘 기억하라는 거야? 미리암이 갑자기 나병에 걸렸잖아요. 왜 나병에 걸렸어요? 모세에 대해서 반역하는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이 작은 병도 하나님께서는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그래서 미리암이 잘못한 것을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려고 나병을 걸리게 했던 것처럼 이 작은 병도 너무 우습게 생각하지 말고 법대로 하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병도 주시지만 그것으로 말미암아 위로도 해주시고 용서도 해주시고 치유도 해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내가 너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할 것을 말씀하세요. 그리고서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요, 이웃에게 무엇을 꾸어줄 때, 지금 아까 전당 잡는 일을 했잖아요. 그 얘기가 지금 계속 이어지는데요. 돈을 이제 빌려줘요. 그러면 전당 잡을 거를 이제 받아야 되잖아요. 돈 빌려주는 사람이 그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라는 거예요. 최소한 그 사람의 자존심, 그 사람의 어떠한 그 한계점, 그거는 보호해 주라는 거예요. 그 사람 입장에서 그 사람을 생각해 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 절 십일 절 보니까요, 너 이웃에게 무엇을 꾸어줄 때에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 취하지 말고 그냥 너는 바깥에서 서서 기다리면 그 사람이 자기가 알아서 전당물 가지고 나오는 거, 그거 줄 때 그걸 받으래요. 근데 받았는데 만약에 가난한 자라서 전당물을 주는데 옷을 준 거예요. 옷. 그러니까 전 재산이 옷밖에 없네요. 겨우 옷이 있었는데 그 전당물을 가지고 온다면 너 그거 가지고서 너 잠자지 마.
왜냐하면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해질 때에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공의로움이 되리라. 무슨 말이에요? 이불로 덮는 그 옷을 너가 가난한 걸 알고서 불쌍해서 그 옷을 너가 준다면 이 사람이 그 옷을 입고서 다시 잘 거 아니에요? 전당물을 줬는데 이 전당물을 돈도 아직 안 갚았는데 돌려받았어. 그러면 어떠겠어요? 어떠겠어요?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저 사람이 전당물을 다시 돌려줬어요. 나는 아직 빚도 못 갚았는데. 주님, 내가 저 사람에게 이 은혜를 갚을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이 좀 갚아주세요. 하나님이 좀 주-, 복을 내려주세요. 하나님, 제가 축복합니다. 주님 복을 빌어드리니 주님 저 사람을 좀 축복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지 않겠냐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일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같이 내 하나님부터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내 공의로움이 되리라. 이 똑같은 말씀을요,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냐면요, 너희 부한 자들, 다시 대접해 줄 수 있는 사람들에게는 영접하거나 음식을 접대하지 마. 너희들은 혹시 잔치를 베풀 때에 누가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똑같은 말씀이에요. 어차피 가난한 사람은요, 못 갚아요. 뭐가 있어야지 갚죠. 있으면 갚겠지만요, 가난한 사람들이 갚을 만큼 부하기는요, 정말 기적이 일어나지 않고는 불가능해요. 그렇다면 이 사람이 자기의 가장 어려웠을 때, 자기가 가장 어려웠을 때 그 은혜를 받는다고 생각해봐요. 사람은요, 고마우면 은혜를 갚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어떻게 해서라도 갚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니까요. 그런데 갚을 방법이 없을 때는 방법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 사람 갚아주세요. 주님이 책임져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가난한 자에게 너희가 도와주는 것이 내게 꾸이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이 갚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기 때문에 너의 그 베품이, 너가 불쌍한 자를 위해서 배려해주는 그 마음을 하나님 나 여호와는 내 공의로움으로 여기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사람은 의롭지도 못하고 공의롭지도 못해요. 그렇다면 누가, 누가 전당물을 잡은 것을 다시 밤이 되기 전에 그 옷을 주겠어요? 누가? 누가 주겠어요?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사람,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사람만이 그 은혜에 감사해서 내 옆에 있는 이웃을 불쌍히 여길 줄 알게 된다는 것. 결국 이 공의로움은요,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구원을 맛본 사람만이 이 일을 행하기 때문에 이거는요, 세상 사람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 사람, 만약에 너가 불쌍한 사람을 도와, 그렇다면 이것을 내가 너의 공의로움으로 여기, 여겨주겠다는 거예요. 저 갚을 길 없는 사람이 너를 위해서 기도할 때 내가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자, 우리 교회에 오늘 또 귀한 말씀을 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얼마나 많은 것으로 부어주시는지 몰라요. 너무 죄송하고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 이 은혜를 어떻게 어떻게 갚을 수가 없어요. 기도가 하나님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밖에 기도가 안 나와요. 주님, 우리들은 갚을 길이 없지만 주님 부탁드립니다. 주님께서 저들에게 복 내려 주옵소서. 그 기도밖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 기도를 주님께서 들어주신대요. 그리고 주님께서요, 복을 내려주신다는 거예요. 세상의 복뿐만 아니고요, 영원한 아버지의 나라에서 의인의 부활 시에, 이게 우리에게 기쁨의 소식이에요. 의인의 부활 시에 이 땅에서 비록 못 받아도 주님의 말씀 붙잡고 주님께서 주신 분복이 있다면 같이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내 이웃을 사랑한다면 반드시 영원한 상으로 갚아주시는 주님의 약속 믿으시고 오늘도 또 남은 여생도 주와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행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